영월 한반도면과 충북 제천의 경계 지점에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인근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사업지 인근에는 영월과 제천의 취수장이 있어 무엇보다 수질 오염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길가 곳곳에 색색의 반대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충북 제천 송학면에 의료 폐기물 처리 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인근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영월 한반도면의 쌍용리와 후탄리 등도 이곳과 붙어있다 보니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사업지에서 50m 안에 쌍용 정수장, 1.3km 거리에는 제천의 상수도에 사용되는 장곡 취수장이 있어 다이옥신 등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의료 폐기물 소각시설이 들어서기에 적절하지 않다는 겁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사업 예정지입니다. 이곳에서 도로를 하나 건너게 되면 쌍용 주민들의 식수를 책임지는 쌍용 정수장이 나옵니다. 더군다나 의료 폐기물 세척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폐수가 남한강 지류인 쌍용천변의 도로를 이용해 운반될 예정이라 일단 사고가 발생하면 우려가 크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운반송 과정에서 나는 사고가 오염물질이 식수로 들어갔을 때 주민의 위협뿐만이 아니고 사회적 재앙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물에 대한 오염 부분을 가장 우려하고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주민들은 허가권자인 원주지방환경청에 소각장 건립 반대 건의서를 냈습니다. 영월군도 주민들이 우려하는 부분을 정리해 제천시에 보냈고 제천시도 주민 반대 의견이 있다 보니 허가해주기 쉽지 않다는 의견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경청이 적합 여부를 결정하는 시점은 늦으면 올해를 넘길 수 있는데 적합 판정을 받을 경우 사업 주소지 시군으로부터 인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제천시와 다시 마찰을 빚을 걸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